정원아, 아버지가 미안하다. 진태석이 그 말을 뱉는 순간 차정원은 숨이 멎었습니다. 평생 단 한 번도 사과한 적 없던 남자였거든요. 철갑을 두른 심장이라고 스스로 자부하던 그 남자가 딸 앞에서 처음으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정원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진태석을 바라봤습니다. 오늘은 친밀한 리플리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진태석이 왜 스스로 모든 걸 내려놓기로 결심했는지, 그 결단이 어떤 파장을 일으키는지, 그리고 차정원이 결국 무엇을 선택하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마지막 이야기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진태석은 그날 밤 서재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불도 켜지 않은 채였어요. 어둠 속에서 꼼짝도 않고 앉아 있었습니다. 독이 든 줄 알면서도 술잔을 들었던 차정원의 얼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거든요. 표정 하나 흐트러지지 않고 잔을 입에 댔던 그 얼굴. 잔을 들고 나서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지던 그 모습. 진태석은 생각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왜 그 아이는 그랬을까? 독이 든 걸 알면서도. 진태석은 평생 사람을 믿지 않았습니다. 믿으면 배신당하고 사랑하면 약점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아들도 아내도 그 누구도 진심으로 품은 적이 없었어요. 모두가 건양그룹을 위한 말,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진태석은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세상이 원래 그런 거라고요. 근데 차정원이라는 아이가 자신을 위해 목숨을 내놓았어요. 아무리 내 피가 섞여 있는 아이라 해도 자신이 여러 번 없애려고 했던 아이가요. 진태석은 서랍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두꺼운 파일이 있었어요. 25년간 모아온 비밀 명부였습니다. 국내 정재계 거물들의 불법 거래 내역, 비자금 흐름, 그리고 그 모든 걸 연결하는 스위스 계좌. 진태석은 파일을 꺼내 펼쳤습니다. 빼곡하게 적힌 이름들이 어둠 속에서도 선명하게 보였어요. 진태석은 그 이름들을 오래 들여다봤습니다. 이 명부 하나로 대한민국을 움직였지. 이 이름들을 쥐고 25년을 살아왔어. 하지만 그 순간 이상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공허함이었어요. 이 모든 권력이, 이 모든 비밀이 결국 자신을 지켜주지 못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아들이 독을 탔고 딸이 대신 마셨습니다. 명부에 있는 수십 명의 이름 중에 자신을 위해 술잔을 대신 들어줄 사람은 한 명도 없었어요. 오직 차정원만이 그랬습니다. 진태석은 파일을 덮었어요. 새벽이 올 때까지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진태석은 차정원을 불렀습니다. 아직 해가 완전히 뜨지 않은 시간이었어요. 정원은 잠이 덜 깬 얼굴로 서재에 들어왔습니다. 진태석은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정원이 들어온 걸 알면서도 한참 동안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정원은 말없이 자리에 앉았어요. 기다렸습니다. 서재 안이 조용했어요. 멀리서 새소리가 들렸습니다. 침묵이 한참 흘렀어요. 진태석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어젯밤에 잠을 못 잤어. 정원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진태석은 계속 창밖을 봤습니다. 독이 든 줄 알면서 왜 마셨어? 회장님이 마시면 안 되니까요. 진태석은 그제야 천천히 고개를 돌렸어요. 정원을 봤습니다. 그게 다야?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게 다예요. 진태석은 한참 정원을 바라봤습니다. 정원이 건양가에 들어온 이후로 수도 없이 봐온 얼굴이었는데 그날 아침은 달라 보였어요. 아니, 달라진 건 진태석의 눈이었습니다. 차갑지도 않고 날카롭지도 않은 눈으로 정원을 봤어요. 그냥 늙은 한 남자의 눈이었습니다. 뭔가를 잃어버린 사람의 눈. 진태석은 천천히 말했어요. 정원아, 아버지가 미안하다. 정원은 숨이 멎었습니다. 귀를 의심했어요. 진태석이 사과를 하다니. 그것도 아버지라는 말을 스스로 쓰면서요. 정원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목구멍에서 무언가 치밀어 올랐지만 억눌렀어요. 진태석은 서랍에서 두꺼운 파일을 꺼냈습니다. 정원 앞 책상 위에 내려놓았어요. 이게 뭔지 알아? 정원은 파일을 봤습니다. 비밀 명부요? 진태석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25년 치야. 이 나라 내로라 하는 인간들 전부 들어있어. 이걸로 평생 그들을 움직였지. 정원은 파일을 봤다가 진태석을 봤다가 했습니다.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아직 몰랐어요. 이걸 왜 저한테 보여주시는 거예요? 정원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진태석은 창밖으로 시선을 옮겼어요. 검찰에 가져가려고. 자수하려고. 정원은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진태석은 정원을 봤어요. 들은 대로야. 정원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평생 법망을 피해온 남자가 스스로 검찰에 가겠다니요. 왜요? 갑자기 왜 그러세요? 진태석은 쓴웃음을 지었어요. 갑자기가 아니야. 오래 생각해온 거야. 근데 어젯밤에 결심이 섰어. 정원은 물었습니다. 저 때문에요? 진태석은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냥 창밖을 봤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이 대답이었어요. 정원은 눈물이 차오르는 걸 느꼈습니다. 꾹 눌렀어요. 조건이 있어. 진태석이 말했습니다. 건양그룹은 내가 맡아. 정원은 놀랐습니다. 제가요? 그래, 내가 후계자야. 오늘 이사회에서 공식 발표할 거야. 이사들도 내 말이라면 따르겠지. 정원은 망설였어요. 회장님, 저는 아직 깜냥이. 진태석은 손을 들었습니다. 알아. 다 알고 있어. 근데 상관없어. 건양그룹은 능력보다 핏줄이 이어야 해. 넌 내 핏줄이야. 정원은 오래 진태석을 바라봤어요. 회장님, 저한테 왜 이러세요? 진태석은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창밖으로 시선을 돌렸다가 다시 정원을 봤어요. 그리고 낮게 말했습니다. 정원아, 이 애비가 부탁하는 거야. 살면서 처음으로. 정원은 진태석을 바라봤어요. 오래도록요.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진태석은 즉시 이사회를 소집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소집에 이사들은 당황했지만 모두 모였어요. 진태석은 단상에 섰습니다. 회의실 안이 조용해졌어요. 오늘로 건양그룹 후계자를 공식 발표하겠습니다. 차정원 씨입니다. 회의실이 술렁거렸어요. 이사들이 서로를 쳐다봤습니다. 진세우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아버지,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차정원이 어떻게? 진태석은 아들을 봤습니다. 짧게 말했어요. 앉아. 그 한마디에 진세우는 주저앉았습니다. 평생 그래왔듯이요. 한혜란은 놀란 표정을 감추며 정원을 봤어요. 눈빛이 빠르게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빨리? 뭔가 있어. 차정원은 이사들 앞에 서서 침착하게 인사했어요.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건양그룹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이사회는 짧게 끝났습니다.
이사회가 끝나고 진태석은 황 실장을 불렀습니다. 황 실장이 서재로 들어왔어요. 진태석은 황 실장의 얼굴을 봤습니다. 25년을 함께한 사람이었어요. 말이 많이 필요 없었습니다. 나 오늘 검찰에 간다. 황 실장은 눈을 크게 떴어요. 예. 자수하러. 비밀 명부 가지고. 황 실장은 한참 진태석을 바라봤습니다. 25년을 곁에서 모셨지만 이런 진태석은 처음이었어요. 목소리를 가다듬었습니다. 회장님 진심이십니까? 진태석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근데 황 실장, 도움이 필요해. 명부에 있는 놈들이 내가 검찰에 간다는 걸 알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반드시 움직여. 황 실장은 즉시 이해했습니다. 제가 준비하겠습니다. 진태석은 황 실장의 어깨를 두드렸어요. 고마워. 황 실장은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회장님이 고맙다는 말을 한 건 처음이었거든요. 25년 만에 처음으로요. 차정원은 한혜라를 찾아갔습니다. 한혜라는 거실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정원이 들어오자 고개를 들었습니다. 왜, 무슨 일 있어? 정원은 자리에 앉았어요. 어머니, 아셔야 할 게 있어요. 회장님이 오늘 검찰에 자수하실 거예요. 한혜라의 손이 멈췄습니다. 찻잔을 천천히 내려놓았어요. 자수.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비밀 명부와 스위스 계좌 서류 다 가지고요. 한혜라는 한참 말이 없었어요. 창밖을 봤다가 정원을 봤다가 했습니다. 어머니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정원이 물었어요. 한혜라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나도 각오는 되어 있어. 내 죄는 내가 받겠어. 정원은 어머니를 봤어요. 진심이었습니다. 정원아. 한혜라가 불렀어요. 네, 어머니. 한혜라는 정원의 얼굴을 손으로 감쌌습니다. 내가 엄마로서 잘 못해줬다. 많이 미안해. 정원의 눈물이 터지려 했어요. 억눌렀습니다. 어머니, 나중에 다 이야기해요. 지금은 회장님 잘 보내드려야 해요. 오후 늦게 진태석은 차에 올랐습니다. 황 실장이 운전석에 앉았어요. 비밀 명부와 스위스 계좌 서류가 담긴 가방을 들고 검찰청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은 조용했어요. 진태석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 도심이 차창 너머로 흘러갔어요. 빌딩들이 지나가고 거리의 사람들이 지나가고 25년간 자신이 군림했던 도시였습니다. 지금은 이상하게 낯설게 느껴졌어요. 마치 처음 보는 것처럼요. 서울 도심을 달리던 차가 사거리에서 신호에 걸렸습니다. 황 실장은 습관적으로 사이드 미러를 봤어요. 그 순간 직감이 왔습니다. 뒤에서 따라오는 검은 차가 있었어요. 거리는 일정하게 유지됐지만 방향이 계속 같았습니다. 황 실장은 조용히 말했어요. 회장님, 엎드리십시오. 진태석은 의아해했습니다. 왜? 황 실장이 다시 말했어요. 지금 당장이요. 진태석은 황 실장의 목소리에서 뭔가를 느끼고 몸을 낮췄습니다. 탕, 탕, 탕. 총성이 울렸어요. 차 유리창에 금이 쩍 갔습니다. 방탄 유리였지만 충격은 컸어요. 황 실장은 즉시 엔진을 밟았습니다. 차가 급발진했어요. 괜찮으십니까? 진태석은 엎드린 채 대답했습니다. 괜찮아, 계속 가. 검은 차가 뒤를 쫓았어요. 황 실장은 능숙하게 차를 몰았습니다. 좁은 골목을 빠져나가고 역주행으로 차선을 바꾸고 상가 주차장을 가로질렀어요. 5분 후 뒤따라오는 차가 없었습니다. 황 실장은 숨을 골랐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진태석은 천천히 몸을 일으켰어요. 황 실장을 봤습니다. 명부에 있는 놈들이 벌써 움직였어. 황 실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미리 차를 바꿨어야 했는데 제 실수입니다. 진태석은 고개를 저었어요. 내 실수 아니야. 그때 진태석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차정원이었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정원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황 실장님이 미리 알려주셨어요. 회장님 괜찮으세요? 다치신 데 없어요? 진태석은 황 실장을 봤습니다. 황 실장은 시선을 피했어요. 진태석은 피식 웃었습니다. 괜찮아. 회장님, 저 지금 검찰청 앞에 있어요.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진태석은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차창 밖으로 서울이 지나갔어요. 붉게 물들어가는 하늘이 보였습니다. 그래. 짧은 대답이었지만 그 안에 감정이 가득했어요. 검찰청 앞에 도착했습니다. 차정원이 계단 아래 서 있었어요. 주하늘도 옆에 있었습니다. 황 실장이 차 문을 열자 진태석이 내렸습니다.
가방을 들고 정원 앞에 섰어요. 두 사람은 잠시 서로를 봤습니다. 말이 없었어요. 저녁 바람이 불었습니다. 진태석은 가방을 들어 보였어요. 이걸로 다 끝낼게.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진태석은 가방을 들고 계단을 올라갔어요. 한 계단, 두 계단. 중간쯤 올라가다가 멈췄습니다. 뒤를 돌아봤어요. 차정원이 계단 아래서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진태석은 말했어요. 잘 해봐, 정원아. 정원은 입술을 한번 깨물었습니다. 눈물이 차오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말했습니다. 네, 아버지. 아버지. 그 한마디에 진태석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오랫동안 고개를 돌리고 서 있었어요. 그리고 검찰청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황 실장이 뒤를 따랐어요. 문이 천천히 닫혔습니다. 정원은 그 문이 완전히 닫힐 때까지 바라봤어요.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닦지 않았어요. 주하늘이 정원 옆에 조용히 섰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옆에 있었습니다. 정원은 그게 고마웠어요. 다음 날 아침 뉴스가 터졌습니다. 건향그룹 진태석 전 회장, 비밀비자금 명부와 함께 전격 자수. 대한민국이 들썩였어요. 뉴스 특보가 하루 종일 이어졌습니다. 명부에 오른 인물들의 이름이 하나씩 알려지면서 정재계가 공황 상태에 빠졌어요. 수십 명이 줄줄이 소환 통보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기자들이 건향그룹 앞에 몰렸지만 차정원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임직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건양그룹의 시작입니다. 진세훈은 독살 미수죄로 별도 수사를 받았습니다. 진태석의 자수로 인해 진세훈을 감싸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진세훈은 변호사와 함께 검찰에 출석했어요. 법원을 드나드는 진세훈의 얼굴은 날이 갈수록 수척해졌습니다. 진세미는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봤어요. 오빠를 도울 수도 그렇다고 외면할 수도 없는 얼굴로요. 한혜라는 증거인멸 공모 혐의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검찰청에 출석하는 날 한혜라는 담담했어요. 변호사에게 말했습니다. 최대한 협조하겠습니다. 한혜라는 변명하지 않았어요. 부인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죄를 그대로 인정했어요. 오랫동안 무겁게 짊어지고 있던 걸 내려놓는 사람 같았습니다. 재판은 2달에 걸쳐 진행됐어요. 차정원은 증인석에 한번 섰습니다. 재판장이 물었어요. 증인은 피고인 진태석과 어떤 관계입니까? 정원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법정이 조용해졌어요. 모두가 정원을 봤어요. 정원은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아버지입니다. 방청석이 잠시 술렁거렸다가 조용해졌어요. 진태석은 피고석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어요. 선고 공판날이었습니다. 방청석은 가득 찼어요. 기자들도 관계자들도 시민들도 왔습니다. 차정원도 왔어요. 주하늘도 옆에 앉았습니다. 재판장이 선고를 읽었어요. 피고인 진태석에 대해 징역 15년을 선고합니다. 법정이 술렁거렸어요. 진태석은 선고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담담했어요. 그리고 방청석의 차정원을 봤어요. 정원도 진태석을 봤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눈빛을 나눴어요. 진태석의 눈빛에는 미안함이 담겨 있었고 정원의 눈빛에는 용서가 담겨 있었습니다. 긴 법정에서 두 사람만 있는 것 같았어요. 말보다 많은 걸 전하는 눈빛이었습니다. 교도관이 진태석에게 수갑을 채웠습니다. 진태석은 법정을 걸어 나가다가 한 번 더 정원을 봤어요. 그리고 고개를 한 번 숙였습니다. 정원도 고개를 숙였어요. 그게 두 사람의 마지막 인사였습니다. 짧았지만 충분했어요. 정원은 한참을 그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주하늘이 말없이 옆에 있었습니다. 한혜라는 징역 3년을 선고받았어요. 진세훈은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 법원을 나오는 진세훈은 하늘을 한참 올려다봤어요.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나는 뭘 해야 하나. 진세미가 오빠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두 남매는 말없이 함께 걸었습니다. 6개월 후 건양그룹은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차정원 회장 체제가 자리를 잡았어요. 취임식 날 정원은 임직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건양그룹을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경영할 겁니다. 협박이 아닌 신뢰로, 비밀이 아닌 투명함으로요. 어렵겠지만 함께 해주십시오. 큰 박수는 없었어요. 대신 진심 어린 눈빛들이 있었습니다. 정원은 그걸로 충분했어요. 주하늘은 더 크라운 캐피털을 공난숙과 함께 재건했습니다.
진세훈은 건양그룹을 떠나 해외로 나갔어요. 자신의 이름이 없는 곳에서 처음으로 그냥 한 사람으로 살아보려고요. 진세미는 오빠를 공항까지 배웅했습니다. 오빠 잘 지내. 세미야 너도. 두 남매는 오랫동안 포옹했어요. 세미는 오빠가 탄 비행기가 활주로를 벗어날 때까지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차정원은 한 달에 한 번 한혜라를 면회했어요. 접견실 유리 너머로 마주 앉았습니다. 어머니 잘 지내고 계세요? 한혜라는 정원을 보며 웃었어요. 응, 여기서 처음으로 책을 읽고 있어. 정원은 웃었습니다. 어머니가 책을 읽어요? 한혜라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살면서 이렇게 조용히 앉아본 적이 없었거든. 이상하게 나쁘지 않아. 정원은 그 말을 들으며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참았어요. 어머니, 다음 달에 또 올게요. 한혜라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와줘서 고마워, 정원아. 두 사람은 유리에 손을 갖다 댔습니다. 차가운 유리였지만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어느 늦은 오후 차정원은 건양그룹 회장실 창가에 서 있었습니다. 주하늘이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야근이야? 정원은 웃었어요. 아니요, 일찍 퇴근하려고요. 하늘은 정원 곁에 섰어요. 두 사람은 나란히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빌딩들이 노을빛을 받아 빛나고 있었어요. 어때? 회장 되니까? 하늘이 물었습니다. 정원은 잠시 생각했어요. 무거워요. 근데 이상하게 하고 싶어요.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하늘은 웃었습니다. 그럼 됐네. 정원은 창밖으로 시선을 보냈어요. 저 멀리 어딘가에 아버지 차기범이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늘 씨, 저 처음으로 욕심이 생겼어요. 오래 살고 싶다는 욕심이요. 아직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하늘은 정원의 손을 잡았어요. 그럼 같이 하자. 전부 다. 정원은 하늘의 손을 꽉 쥐었습니다. 차정원은 속으로 말했어요. 아빠, 다 끝났어요. 이제 아빠 딸로서 제대로 살아볼게요. 오래오래요. 진태석의 최후 선택은 패배가 아니었습니다. 살면서 처음으로 진짜 사람이 되는 선택이었어요. 차정원은 복수 대신 건양그룹을 얻었고 복수보다 훨씬 값진 사람들을 곁에 뒀습니다. 그리고 주하늘과 함께 이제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려 하고 있었어요. 건양그룹의 불빛이 서울 밤하늘을 밝혔습니다. 그렇게 친밀한 리플리, 그 긴 이야기가 마침내 막을 내립니다.